가죠. 고술입니다. 주술사 좋은가요? 글쎄요, 좋은가? 전장 유저신가요? 그럼 여기에서 확인하시죠. 정술은 아까 했고 요번에는 고술로 갑니다. <clears throat> 와우 해보려고요. 아, 근데 주술사 말고 다른 직업을 추천드리는데 와우 처음 하시는 거예요? 우리 똥싸 응응님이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를 해보겠다고 하십니다. 다른 게임이면 몰라도 그래도 와우는 추천할 만하죠. 제가 하고 있는 건 주술사 중에 고양 주술사고요. 좋아, 간 좀 봅시다. 여기는 전장입니다.
충격 투신 블러드
충격파. 아우, 빠따질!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법사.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어뢰.
어뢰
잠깐 빠지고.
너무 가까이 있습니다.
영도 생석
아, 이거 어디로 진입해야 되지? 흑마. 돌진.
돌진
아, 나 아무것도 없는데? 아, 엄청 날라온다. 와! 저 지금 사냥꾼 하고 있는데, 사냥꾼은 무난해요. 무난하세요. 네. 네. 레벨이 삼십이에요. 오, 처음 하시는 분이 그 정도 렙이면은 되게 그거구나. 딱 초보시구나. 상대편 기수를 공격하던가 뭘 해야 되는데, 아, 이거 어디로 뚫고 가야 될지 모르겠다. 우리 기수님은 어디지? 저기 있네. 우선 우리 기수님한테 갔다가 우리 얼라이언스 깃발 가지고 오는 호드 기수 때려보죠. 때려보자. 목표는 이 흑마야. 가자.
너무 멀리 있습니다.
고! 죽고
공포
공포. 바로 말 타고.
관문
어? 힐러짱?
방호
고추?
날개,
무적을 빼시지? 좋아, 좋아, 좋아. 어? 호드 기수? 아, 저 기수님이 여기에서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아까 그 호드가 신기가 여기에서 이 사람 기다렸나 보다.
마비, 돌진, 팽이차기, 충격적 껍질, 수도사 개고치,
형이 자기 나 아무것도 없어요. 아, 큰일 났다. 뒤에 고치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무쇠 껍질
잡았나? 어디 갔지?
돌진,
공포.
공포,
우리가 꼽았다.
칼바,
아, 정술, 정술. 칼밤에는 정술이죠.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영혼이동, 천둥폭풍,
너무 멀리 있습니다.
됐어. 아, 뒤에서 호드들이 많이 쫓아온다. 여기 한 명 들어갔는데. 전사하고 여기 있구나.
생석, 돌진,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이 사람 방특인데. 방특 무의미하고 때려봤자.
돌진, 방맛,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여, 방특 전사라고 내가, 어?
방맛,
좋아.
너무 멀리 있습니다.
투신, 투신수,
좋아요. 자, 이걸 들어와봐.
영원한 결의.
영원한 결의.
가까이 가야 합니다.
좋아요.
영원한 결의 끝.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흑마. 나 질풍 왔어요. 돌진.
돌진, 생석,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도끼 던지기, 초신 끝.
도끼 던지기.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아, 아프다. 큰일났다. 버텨야 되는데.
광폭화,
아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질풍이랑 다쿨인데. 지금은 아무것도 없어요. 저는. 우선 얼라이언스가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는 상황. 네. 누에고치도 정화되는구나. 누에고치요? 보축? 보축 말하는 거예요? 지옥불 정령, 공포,
지옥불 정령, 공포,
이동불가, 이동불가,
영원한 결의,
아프다.
영원한 결의 끝.
너무 멀리 있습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영혼 이동,
천둥폭풍.
가까이 가야 합니다.
천둥폭풍,
빠지자.
돌진,
어! 정수한테 계속 맞고 있어.
돌진,
재우고.
반격,
아! <laughs> 요때는 고술은 그냥 도망치지 말고 그냥 후루룩 찹찹 때리는 거, 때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못 도망가. 못 도망가. 예. 그냥 한번 타겟 정하면은, 어, 한번 타겟은 우주 끝까지 부두의 방식대로. 어, 이 사람 참수다. 어, 나갔고. 운무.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해탈 소환.
너무 멀리 있습니다.
마비.
마비. 아, 나 질풍 켰는데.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해탈 소환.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좋아요. 어, 우르솔. 운무가 부활할 때가 됐는데, 운무수도사. 정수.
영원한 결의.
저거 얼라이언스 기수인데? 우리 깃발 어딨지? 저기 있다. 저기서 나온다. 호드 기수 저기 우리 얼라이언스 본진에서 나오네요. 어? 너구나!
장막, 전설 껍질.
질풍 키고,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방벽, 최저, 유세 껍질 끝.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헤드.
껍질, 우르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약탈. 도끼 던지기.
아우, 도끼, 도끼 던지기 길다.
비료 껍질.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유세 껍질 끝.
질풍 켰고.
너무 멀리 있습니다.
좋아요.
해야 합니다.
삼 층에 있나? 어, 곁담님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음. 에이? 어. 겨담님 조심해. 안 들키게 조심해. 여기 있다. 나이스! 좋아요. 네. 오늘 오후에 출근이니까 좀 일찍 켰어요. 이따가 낮에 조금 자고 가려고요.
제 동족이 이 지경이 된 모습을 보니 정말 마음.
어? 뭐, 뭐요? 아, 맞다. 나 저녁회 하러 왔죠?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고향 주술이었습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아유. 얼라이언스 분들이 잘 해주셔갖고 빠따질 많이 했네. 고맙습니다.